할렐루야. 유월 이십사일 새벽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을 찾으면 평안을 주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역대하 십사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을 중심으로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오늘 새 하루를 말씀 앞에서 시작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머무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의 눈과 귀를 열어주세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읽을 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것이 진정한 복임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오직 하나님만 전심으로 찾고 구하는 저희 모두 되게 하시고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제가 역대하 십사 장 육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의 싸움이 없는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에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역대하 십사 장부터 십육 장은 아사왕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남유다의 제삼 대 왕인 아사왕은 솔로몬 왕의 증손자입니다. 그러니까 다윗 왕과는 고손자입니다. 어, 다윗 왕의 고손자가 됩니다. 무려 사십일 년간 왕으로 통치했었습니다. 아사왕은 할아버지 르호보암 때 남북으로 나누어진 남왕국 유다의 왕으로 아버지 아비야의 대를 이어 왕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아비야를 대신하여 왕이 되자마자 아사는 한 가지 분명한 정책을 펼칩니다. 그것은 백성에게 여호와를 찾고 구하도록 한 것입니다. 역대하 십사 장 사 절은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역대하 십사 장 칠 절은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하는 말은 무슨 의미일까요? 첫째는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사의 고조 할아버지 다윗 왕은 평생 여호와를 찾았던 사람입니다. 항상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무엇인지 물어보고 질문하고 여쭙고 하나님께 들은 말씀대로 행하였습니다. 아사가 왕이 되자마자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만 찾게 했습니다. 아사가 이런 국가 정책을 내리기 쉬웠을까요? 솔로몬이 외교 정책으로 이방 나라 왕들의 딸들과 결혼하여 전쟁 없는 평화를 얻고자 했는데 아사는 하나님만 찾기로 한 것입니다. 역대하 십사 장 이 절에 보면 아사가 그의 하나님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만 찾기로 결정한 아사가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통치하는 모습이 역대하 십사 장 삼 절 이하에 나옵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버렸습니다. 우상의 형상인 주상이나 아세라상을 깨트려버리고 찍어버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온 유다 나라에 공포하여 하나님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도록 강조하는 왕정을 펼쳤습니다. 또한 전국 각처에 있는 우상 숭배지인 산당을 없애고 태양을 섬기는 태양상도 없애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하나님을 찾는 아사 왕의 때에 온 나라에 평안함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아사 왕이 백성들과 함께 여호와를 찾으니 하나님이 평안을 주신 것입니다. 평안이라는 말이 역대하 십사 장 일 절부터 칠 절에 다섯 번이나 나옵니다. 아사가 왕이 된 후에 십 년 동안 온 나라가 평안하였습니다. 아사 왕은 전쟁이 없이 평안한 가운데 마음껏 견고한 성읍을 건축할 수 있었고 또 오십팔만 명이라는 군대를 양성할 수 있었습니다.
왕이라면 누구나 강한 군대를 만들어 나라를 견고하게 세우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주변 강대국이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사가 하나님을 찾으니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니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셨습니다. 아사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평안의 세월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아사왕 평안의 십 년 세월이 지나자 구스 에디오피아 군대가 백만 대군을 이끌고 병거 삼백 대를 거느리고 쳐들어왔습니다. 아사 왕에게 처음으로 위기가 닥친 것입니다. 이 위기 때 아사가 여호와 하나님을 찾습니다. 역대하 십사 장 구 절 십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러하여 군사 백만 명과 병거 삼백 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에 이르매 아사가 마주 나가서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에 전열을 갖추고, 이제 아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성이 구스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들이 엎드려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음이라. 노략한 물건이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그랄 사람의 모든 성읍 백성을 두렵게 하시니 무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치고 그 가운데 있는 많은 물건을 노략하고 또 짐승 지키는 천막을 치고 양과 낙타를 많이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아사가 평안할 때 하나님을 찾으니 이처럼 위기의 때에도 여호와를 찾는 믿음이 생겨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아사의 대적인 구스 사람들이 하나님과 그의 군대 앞에서 완전 패망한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결국 아사 왕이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오는데 아사랴 선지자가 나타나 그들을 축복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아사 왕이 하나님만 찾는 행위에 상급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 예언의 말을 듣고 아사 왕이 힘을 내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합니다. 유다 온 땅에서 우상을 섬기는 가증한 물건들을 없애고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합니다. 그러자 북이스라엘 사람들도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사와 함께 하심을 보고 남유다로 이주해서 아사 왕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아졌습니다. 아사 왕은 구스 사람들과 전쟁에서 노력한 수많은 전리품 중 소 칠백 마리와 양 칠천 마리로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며 더 큰 결심을 합니다. 역대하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십이 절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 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그러자 온 유다 백성이 하나님께 맹세하며 기뻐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무리가 큰 소리로 외치며 피리와 나팔을 불어 여호와께 맹세하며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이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온 유다 백성이 여호와를 찾으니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역대하 십오 장 십오 절 후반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여호와를 찾으니 유다 백성들을 만나 주시고 바로 평안을 주셨더라 라고 말씀이 이어집니다. 언제까지입니까? 이때부터 아사왕 삼십오 년까지 전쟁이 없었습니다. 무려 이십 년 동안 평안이 이어진 것입니다. 역대하 십사 장은 평안할 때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하니 아사, 아사와 유다 땅이 십 년 동안 평안하였다라고 기록했습니다. 역대하 십오 장에선 전쟁의 위기 때 아사가 하나님을 더욱 찾고 기도하며 의지하니 이십 년 동안 유다 땅에 평안이 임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아사는 하나님을 찾은 유다의 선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아사는 이십 년의 평안 뒤에 더 이상 여호와를 찾지 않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이십 년의 평안한 생활이 지나 후 어, 북이스라엘 바아사가 침공해 왔습니다. 이때 아사 왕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구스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처럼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 않고 아람왕 벤하닷을 의지합니다.
이십 년 전 하나님께 드렸던 금과 은을 벤하닷에게 뇌물로 보내며 아람 군대가 와서 이스라엘 군대와 싸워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러자 역대하 십육 장 칠 절에 선지자 하나니가 나타나 아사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아사 왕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고 책망합니다. 그리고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선지자 하나니 예언의 말을 듣고 아사왕은 회개하기는커녕 크게 화를 내면서 선견자 하나니를 옥에 가둬버렸습니다. 그날 이후로 아사왕은 자기에게 못마땅한 이들을 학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아사왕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째 되던 해 발에 난 병으로 위독하여 죽음의 문턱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지 않고 의원들의 도움만 청하다가 죽고 말았습니다. 역대하 십육 장 십이 절은 그렇게 믿음이 좋았던 아사가 말년에 신앙이 타락해서 하나님을 멀리 떠나고 병들었을 때조차 하나님을 찾지 않고 의사만 의지하던 불신앙을 고백합니다. 고발합니다. 병이 있을 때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가 달라졌습니다. 이십 년 동안 평안의 세월이 지나는 동안 그의 신앙이 약해진 것입니다. 아사가 왕이 되어 삼십오 년 동안 하나님만 찾으며 달려온 것은 정말 잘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사 년을 하나님을 찾는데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역대하 십육 장 아사왕 말년의 이야기를 읽으면 마음이 안타깝고 아쉬움이 남습니다. 아사왕이 끝까지 주님만 찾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아사왕의 일생을 보면서 성도님들은 무슨 생각을 하셨나요? 지난 토요일 새벽에 박경일 목사님이 설교하신 말씀을 혹시 생각하셨나요? 하나님 한 분만 두려워하면 아무것도 누구도 두렵지 않다. 그 사람에게서 평안이 임한다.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두려워진다. 그런 사람에게는 평안이 사라진다. 평안이 없다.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아사 왕의 기록을 보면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을 찾으면 평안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으면 아무리 힘이 센 나라와 왕이라도 두려울 것이 없다라는 믿음이 아사왕에게 있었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하나님을 드높이는 믿음의 고백을 아사 왕은 드렸습니다. 이러한 아사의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삶 속에 평생토록 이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변치 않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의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과 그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하고 성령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날마다 바라보는 저와 우리 생명샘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묵상, 어, 말씀 묵상을 마치면서 저는 어, 찬송가 아, 하나님의 은혜로 가사를 어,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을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아사왕이 하나님을 찾으니 십 년 동안 평안했고 아사왕이 위기가 닥쳤을 때 하나님을 더욱 찾으니 이십 년 동안 평안을 주셔서 평안을 누리게 하셨음을 말씀을 읽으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 저희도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위기 때 더욱 찾게 하시고 평생 동안 전심으로 찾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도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의지하게 하시고 말씀을 읽고 듣고 공부하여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발견하고 행하기로 결단하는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도 다윗처럼 우리의 일생이 다하는 그날까지 평생 기도하고 평생 하나님만 찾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인생이 되어 우리의 생애 동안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과 온전히 연합하게 하시고 우리 후손에게까지 은혜와 축복을 전달하는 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도움을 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